gets 함수와 gets underbar s 함수를 알아봅시다. 두 함수 모두 사용자로부터 문자열을 입력받는 함수입니다. 입력인자로 그 사용자가 입력한 문자열을 보관하기 위한 버퍼 주소를 전달하게끔 되어 있고요. 성공하게 되면 똑같은 주소를 반환합니다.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null pointer 상수를 반환하게 되어 있고요. 두 가지 차이점은 gets underbar s 함수 같은 경우엔 인자 두 번째 인자 이 버퍼의 크기가 전달된다라는 겁니다. 예전에는 gets 함수는 있었지만 gets underbar s 함수는 없었었어요. 이 사용자가 만약에 이 전달한 버퍼 크기보다 더 많이 입력하게 되면 이 버퍼를 벗어나게 되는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. 이걸 우리는 버퍼 오버플로우 문제라고 얘기하고요. 예전부터 많은 엔지니어들이 gets 함수는 버퍼 오버플로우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. C 완난 표준에서 이와 같은 버퍼 오버플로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함수들에 대해서 개선한 형태의 함수들, 개선한 한 부분이 안전하다, 그런 의미에서 underbar s가 붙었습니다. 그래서 gets의 안전한 버전인 gets underbar s 전부 다 이와 같이 버퍼 크기를 추가적으로 전달하게끔 만들어져 있고요. 실제 이 두 가지를 실습하는 코드에서 어, 사용자가 그 버퍼 크기보다 적게 전달한다라고 했을 땐 눈에 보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. 잠재적으로 그런 버그를 갖고 있는 함수가 이제 gets죠. 우리는 이 부분을 해볼 겁니다. 숫자, 소문자, 대문자, 기타 문자의 그 개수를. 그래서 만약에 사용자가 어떠한 그 숫자하고 대문자, 뭐 그 다음에 이제 특수 문자 둘을 포함해서 뭐 어떠한 입력을 만약에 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해당하는 입력한 문자열 내에 뭐 숫자 문자와 소문자, 대문자, 기타 문자 개수를 파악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려고 해요. 일단 사용자로부터 문자열을 입력받기 위한 버퍼를 하나 선언을 해야 될 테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가 입력한 버퍼를 순환하면서 사용하기 위한 변수, 숫자 문자가 소문자, 대문자, 그 기타 문자가 몇 개 있는지 기억하기 위한 변수, 어, 먼저 입력 먼저 받아야 되겠죠. 사용자로부터 문자열을 입력을 받기 위해 가지고 뭘? gets underbar s를 사용을 하는데, 이 버퍼의 크기를 전달하냐 안 하냐에 대한 차이입니다. 그냥 gets를 사용하면 뭐 이와 같은 형태가 되겠죠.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 버퍼의 맨 앞에서부터 이 해당하는 문자가 참인 문자면 계속 반복하는 거죠. 문자열의 맨 끝은 null 문자, 아스키 코드가 영인 문자가 들어가고요. 아스키 코드 영, 영은 이제 거짓이니까 결국 이 표현은 어, 버퍼의 i에 있는 원소가 참인 문자라면, 그러니까 null 문자는 거짓인 문자예요. 그래서 참인 문자라면 버퍼의 i에 있는 게 숫자 문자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동시에 버퍼의 i가 숫자 문자 구보다 작거나 같게 되면 엔씨를 일 증가시켜라. 그리고 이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 부분이 뭐, 그, 여기가 어디에서 A부터 Z까지면 little count, 그 다음에 대문자 A에서부터 대문자 Z면 B count, 그렇지 않으면 etc count, 이와 같이 이제 해주고 마지막으로 이제 출력해 주는 거죠. 숫자 문자 퍼센트 D 소문자 퍼센트 D 대문자 퍼센트 D 기타 문자 퍼센트 D 해서 NC, LC, BC, EC 뭐 이와 같이 해서 어, 실행을 시키게 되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작업을 그 달성하는 거죠. 뭐 A, B, C 대문자도 넣고요. 뭐 특수문자, 뭐 숫자, 중간에 또 A, B, C 뭐 이와 같이 이제 해서 확인을 해 보시면 어 제가 숫자 문자를 집어넣지 않고 테스트를 했네요. 뭐 큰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뭐 테스트를 제대로 해야죠. 뭐 어, 개발자가 생각을 할 때 나는 이제 막 작성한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대부분 버그가 발생하는 거라 뭐 이와 같은 형태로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하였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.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 학습을 하면서 underbar s라는 함수가 발견이 되게 되면 이 underbar s를 뺀 함수가 있는지 살펴봐서 아, 어떠한 버퍼 오버플로우 문제가 발생해서 이와 같은 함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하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좀 더 이제 나은 엔지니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.